도망쳐, 도망쳐.
나올려?
응. 점프 뛸 것 같아.
어떻게, 어떻게. 진짜 나. <laughs> 너무, 너무.
뭐야, 뭐야. 먹이 주면 안 되는데 손대지 말래. 쟤네도 맞아. 아, 그리고 다리에 뭐 부착 자치가 있네.
아, 뭐가 있어?
음. 도망쳐, 도망쳐.
나올려?
응. 점프 뛸 것 같아.
어떻게, 어떻게. 진짜 나. <laughs> 너무, 너무.
뭐야, 뭐야. 먹이 주면 안 되는데 손대지 말래. 쟤네도 맞아. 아, 그리고 다리에 뭐 부착 자치가 있네.
아, 뭐가 있어?
음. 도망쳐, 도망쳐.
나올려?
응. 점프 뛸 것 같아.
어떻게, 어떻게. 진짜 나. <laughs> 너무, 너무.
뭐야, 뭐야. 먹이 주면 안 되는데 손대지 말래. 쟤네도 맞아. 아, 그리고 다리에 뭐 부착 자치가 있네.